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먹는 토마토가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토마토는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채소 중 하나인데요. 단순히 샐러드나 소스에 넣는 재료로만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그 속에 놀라운 건강 비법이 숨어 있습니다. 토마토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토마토는 암 예방, 심장 건강 증진, 피부 노화 방지 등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의 몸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늘은 그 토마토의 다양한 효능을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분이 일상에서 토마토를 어떻게 더 많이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항산화 작용의 비밀 라이코펜. 토마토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항산화 작용입니다. 특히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인데요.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세포를 손상시키는 유해산소를 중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라이코펜 덕분에 토마토는 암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립선암, 폐암, 위암과 같은 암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생토마토보다 조리된 토마토에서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토마토를 그냥 먹기보다는 소스나 스프처럼 요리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또한 라이코펜은 피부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심장 건강을 위한 필수 식품, 토마토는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에 풍부하게 함유된 칼륨은 체내에서 나트륨 수치를 조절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인데요. 고혈압 환자들에게 특히 좋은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성분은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혈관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토마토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심장 건강을 위해서라도 오늘부터 토마토를 매일 식단에 포함해보는 건 어떨까요? 눈 건강을 지키는 토마토의 비타민 A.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토마토는 눈 건강에도 매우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토마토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망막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야맹증을 예방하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과 비타민C 역시 눈의 노화로 인한 질병, 예를 들면 황반변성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일상적으로 토마토를 섭취하면 눈 건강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 눈을 위한 슈퍼푸드로서 토마토를 잊지 말고 섭취하세요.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 토마토의 또 다른 매력. 토마토는 피부에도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비타민C와 라이코펜이 함께 작용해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고 노화로 인한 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여 자외선에 의한 손상을 줄여줍니다. 더불어 토마토 추출물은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피부 관리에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토마토를 먹는 것뿐만 아니라 피부에 직접 바르는 것도 효과적인데요. 특히 건조한 피부나 자외선으로 손상된 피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토마토로 피부 건강을 지키면서 동안 피부를 유지해보세요. 소화 건강을 지키는데도 토마토가 한몫. 토마토는 소화 건강을 지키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토마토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의 건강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기여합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장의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또한 토마토의 산성 성분은 소화를 도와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소화불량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장 건강이 좋으면 면역력도 향상되고 전반적인 신체 건강이 유지되기 때문에 매일 조금씩 토마토를 섭취하는 것은 소화 건강을 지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체중 관리와 뼈 건강에도 좋은 토마토. 토마토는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에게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낮은 칼로리와 높은 수분 함량 덕분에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토마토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배변 활동을 촉진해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와 칼륨은 체지방을 연소하는 데 도움을 주어 다이어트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비타민 K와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 뼈의 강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 체중 관리와 뼈 건강을 위해서도 토마토를 적극 활용해 보세요. 면역력 강화와 항염증 작용, 토마토의 또 다른 비밀. 마지막으로 토마토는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백혈구의 생성을 촉진하여 우리 몸이 감염과 싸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감기와 같은 일상적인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토마토는 항염증 작용도 하는데 이는 라이코펜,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성분 덕분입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을 완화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 일상적으로 토마토를 섭취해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으로부터 몸을 보호하세요. 마지막으로 토마토는 정말 많은 건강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오늘부터 일상에서 더 자주 섭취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작은 변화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